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지수 오이평선이 돌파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알에스아이가 사십을 돌파한 이 두 번째 기준선을 돌파한 자리가 포착이 됐을 때가 공략하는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기보다는 상방으로 더 열려있다라고 보고요. 손절가는 이 지지 저항이 되는 이 박스 구간이 깨지는 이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일 차 목표가는 제시합니다. 사실 더 위로 볼 수 있는 추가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원준입니다. 자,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심도 있게 검토해야 할 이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계속 좋은 이야기들은 나오고 있는데 왜 안 올라가냐, 이미 선반영된 거 아니냐라는 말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증권 쪽에서도요, 전체 매수 포지션으로 입을 맞추고 있고 목표가는 상향 조정됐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차트로 넘어오게 되면 제가 이쪽 구간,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이 종목을 좀 대응할 때는 이 보조 지표는 반드시 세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이 다음 상황에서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이 부분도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팩트로 말씀드리자면 체코 원전 계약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국내 모멘텀도 빵빵하고요. 에스엠알 특별법까지 검토 중에 있죠. 그러니까 에스엠알은 아직까지 상용화된 기술은 아니다 보니까 주가에는 반영이 덜 된 상태라고 봐요. 사실 우리의 에스엠알과 원전은 에이아이 정책을 뒷받침하는 핵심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스엠알 특별법만 제대로 나와도 두산에너빌리티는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전 세계 유일 원전 파운드리, 즉 유일하게 국내에서 원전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반도체로 치면 티에스엠씨 같은 존재죠. 반도체 기업에 있어서 퀄컴이라든가 엠비 쪽은 설계하는 기업이고 실제로 티에스엠씨가 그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그런 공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 등 뭐 미국 기업들은 설계를 시작을 하고 실제 원전 용기를 만들고 시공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현재는 여의도 일 점 오 배 규모의 파운드리를 짓고 있고 울산에서는 에스엠알 용기를 이미 만들고 있어요. 세계 유일하게 에스엠알 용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업이죠. 원전 시장이 열리는 순간 두산에너빌리티는 단번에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또 핵심은 트럼프 정부의 원전 계획 발표에도 있는데요. 기대감이 현실로 바뀌고 있는 그런 시점이 된다라는 거죠. 최근 미장에서 지지부진한 모습은 보였지만 미국 원전주들은 계속 급등 중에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전 세계 수주 본격화, 그 이전의 가격, 즉 아직 고점이 아니라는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조정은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고 오히려 기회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캐나다도 이제 원전 계획을 발표했잖아요. 이십 개 우선 협상자 중에서 열아홉 개가 캐나다 기업, 딱 하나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만큼 글로벌 경쟁력이 굉장하다라는 증거겠죠. 지금처럼 빠졌을 때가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글로벌 원전 시대 곧 두산에너빌리티가 그 주인공이 될 거고 그 힘받고 주가는 크게 위로 견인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상승 모멘텀을 가지는 핵심을 좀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캐나다 원전으로 우선 공급자로 선정이 되었죠. 뭐 원전 수주 전쟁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체코 루마니아 원전 입찰에서 한국형 원자로 에이피알 천사백 모델로 이미 유럽 시장을 휩쓸고 있죠. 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해외 수주 팔십이억 달러를 보이면서 국내 건설사 일 위로 평가받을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의 뭐 미친 프로젝트를 혼자 도맡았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주가는 글로벌 수주 본격화하기 전의 가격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는 두산에너빌리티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탄소 중립 시대의 숨은 주인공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거예요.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비중 삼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기술로 이미 미래 먹거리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이 기술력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재생 에너지 사업 매출 이조 원 돌파할 것으로 봅니다. 여러분, 원자력은 이제 구닥다리 이게 아니게 된 겁니다. 이에스지, 머니프린트로 재탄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세계에서 인정하는 원전 기술이죠. 에이피알 사천 모델은 원전계 아이폰이라고 불릴 정도고요. 중동 동유럽에서 미친 듯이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또 사우디에서는 팔천구백억 원의 규모 가스 발전소 수주에 성공을 했어요. 다음 베트남에서는 무려 백구십삼조 원 규모의 전략망 사업까지 성사시키면서 말 그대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세계적으로 이 두 팔 벌려 환영받고 있는 겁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현재 주가 이 원전주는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런 공식이 성립이 되면 삼만 원까지도 우습게 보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다음으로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도 추가 브리핑을 한번 드릴 거고, 또 가장 중요한 두산에너빌리티 기술적 분석 전부 끝낸 이 매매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하루하루 어떻게 어떤 식으로 변할지 이 백 퍼센트 예상하기 어려운 게 주식이잖아요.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우리 다 고생 많았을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며 댓글들을 받아보면요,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하냐면서 많이들 남겨주시는데, 저도 전체적인 시장을 파악하고 스케줄대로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고 또 주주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에게는 영상 올라가기 전에 직접 어떻게 대응하는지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더 빠른 정보 전달이 되니까 당장 한호가라도 더 빨리 대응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외에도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면 지금 바로 제 대표번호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으로 종목 이름만 남겨주시고 함께 문제점을 풀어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밖에 못합니다. 옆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으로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많이 알려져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단 한 분이라도 더 전달이 되었으면 하고요. 이것 또한 여러분밖에 하지 못하니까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주주분들과 구독자분에게 딱 지금부터 일주일까지 제가 뭘 준비했냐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두산에너빌리티 전략서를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우리 주주분들이라 생각하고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단 퍼지면 안 되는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무분별한 공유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 제 대표 번호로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주주분들이고 또 구독자분들이라 생각하며 딱 일주일까지만 문자 받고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전략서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업에 대한 핵심 인사이트는 물론이고 투자 의견 쪽을 좀 확인해보면 매수 가능한 구간부터 목표 주가, 그리고 상승 여력은 얼마나 되는지, 보유기간은 얼마나 어떻게 가져가는지 여기 전부 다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밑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전략법까지 다 끝내놓은 두산에너빌리티 전략서입니다. 주식 초보자도 다 알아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놨고요. 또 반드시 필요한 내용들로만 넣었습니다. 매매는 또 어떻게 어디서 하는지 여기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이라면 지금 바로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 제 대표번호로 딱 두 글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기간이 한참 지나고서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없길 바랍니다. 딱 일주일까지고요. 자, 확인하신 여러분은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제가 어떻게 남기라고 말씀드렸죠? 네, 맞습니다. 두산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따로 저한테 뭐 질문이라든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어떤 말도 상관없으니까 여기 번호로 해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우선 차트 세팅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다음 현실적인 공략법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번 차트에서 가져올 지표는 볼린저 밴드 하한선과 지수 오이평선, 다음 알에스아이를 세팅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공략하는 방법은 자, 중요합니다. 알에스아이는 보통 삼십과 칠십을 기준으로 해서 과매수와 과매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공략법에선 기준선 사십을 하나 추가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사십을 돌파하며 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지수 오이평선이 돌파, 즉 골든크로스가 발생할 때 바로 매수 타점을 공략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 찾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건 기존 주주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게 또 글로만 들어서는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서 실제 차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차트를 좀 보시면 여기 청록선이 볼린저 밴드 하한선입니다. 그 위로 있는 선은 지수 오이평선을 세팅해 준 거고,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 알에스아이 세팅을 해줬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처음 세팅을 하게 되면 이 삼십과 이 칠십만 주어지게 되는데, 이 기준은요, 과매수와 과매도를 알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번 공략 방법에서는 이 사십 기준선을 하나 더 추가해 준 겁니다.
자, 이번 공략하는 매매 타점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지수 오이평선이 돌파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알에스아이가 사십을 돌파한 이 두 번째 기준선을 돌파한 자리가 포착이 됐을 때가 공략하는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패턴에도 똑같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지수 오이평선이 돌파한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밑으로 쭉 내려갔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가 사십을 돌파한 아주 미세한 모습이지만 보였습니다. 그럼 여기도 공략할 타점이 되는 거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 사십을 돌파한 이 자리, 네, 가능합니다. 여기도 있죠. 자, 또 지금부터는 과거 후행성을 설명드릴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전망을 좀 말씀드릴게요. 기존 주주분들이고 신규 매입하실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추가 매입 가능한 조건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골크가 났고 사십을 돌파한 자리는 이미 한참이나 지났습니다. 그럼 다음 뭐를 확인해야 되냐면 뒤에 매물대를 한번 확인해주고 다음 지지 저항 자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해주면 됩니다. 보시면 이 녹색선 이 구간에서 저항과 지지가 바뀌는 자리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땐 주가가 더 빠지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예요. 또 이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서 한번 강하게 털어내는 모습을 좀 보여줬지만 하방으로 긴 꼬리만 내려주고 금세 다시 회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이 구간을 쉽게 빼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매물에 쌓인 구간, 이 지지 저항 바뀜 자리를 확인했고 하방으로 긴 꼬리 내준 캔들이 발생했을 때 갑자기 뺐다가 다시 올려줬다? 그럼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죠? 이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 보인다. 고로 매수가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해석해 보는 겁니다. 그럼 우린 이런 걸 보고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더 빠지기보다는 상방으로 더 열려있다라고 보고요. 손절가는 이 지지 저항이 되는 이 박스 구간이 깨지는 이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일 차 목표가는 사만 원 제시합니다. 사실 더 위로 볼 수 있는 추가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차트에서 보시면 이 부분을 변곡이라고 보고 상승 추세로 돌려나가게 되면 이거 과열 구간인 게 무색할 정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보통 차트가 이 과거 패턴을 가져오거나 관성의 법칙이 따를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라고 보냐면 세계적인 이슈나 호재에서 발생합니다. 이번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가장 큰 거는 트럼프 정부의 원전 계획 발표가 될 거고 나오는 즉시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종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두 개의 종목은 저와 일부 몇몇만 알고 있는 종목들이고 현재 가장 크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평가된 종목입니다. 총 베스트 종목으로 두 개 준비했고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으로 비밀 종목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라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당장 매매 참고 못하시더라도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나중에 받아볼 걸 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시는 건 무료잖아요. 편하게 보내주시고 가장 크게 상승할 베스트 두 종목 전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얻는 건 뭐냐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공유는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그거 하나면 충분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제 핵심 매매 비법이 담긴 자료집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라면 조건 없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다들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집 내용을 좀 짧게 보여드리면요. 기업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전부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캔들, 뭐 거래량에서 차트 특성을 구분해서 다음 주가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패턴들, 그리고 보조지표 세팅 방법, 또 한층 더 정확도를 높인 이 보조지표 황금 조합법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꼭 무료로 받으시고 쭉 한번 읽어보시면 미래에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을 많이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영상에서 매매법부터 수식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단타 검색식은 전부 알려드리지 않는데요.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스스로 공부하기를 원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상황에 맞게 시간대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단타 검색식들까지 자세하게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은 가려져 있지만 받아보실 자료집에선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은 원본이 나가는 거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뭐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료집 하나로 주식을 끝낼 수 있게 단타 고수들의 노하우를 전부 담았으니까요. 괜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주면서 강의 듣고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자료집을 교재 삼아서 제 영상 보고 우리 여러분도 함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자료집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신 구독자분에게는 그 감사의 의미로 이 자료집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 이후에 밑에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 이쪽 번호로 구독자, 다시 한번 구독자 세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다시 한번 이 구독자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위에 보이시는 이 피디에프 파일로 된 자료집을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자료집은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매 공부방도 새롭게 오픈하면서 벌써 수천 분 정도가 입장하셨는데요. 이 방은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무료 소통하고 있습니다. 바로 실전에 써먹을 수 있고 이런 종목들을 수천 분 정도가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쉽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보이는 이 대표번호 다 수신이 되는 번호니까요. 이렇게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으로 딱 숫자 열한 개만 입력하셔서 기존 구독자건 신규 구독자건 상관없이 제 채널 구독하고 계신다면 구독자 기억하셨죠?
딱 세 글자만 남겨놓으셔서 지금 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자료집과 특별 혜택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단타 수익으로 꾸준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제대로 골라주는 이런 단타 검색식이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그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린다는 거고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값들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야만 수익 나오는 종목들로 뽑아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들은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뒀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한눈에 알아보기 편하게 전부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지금 보시는 건 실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단타 검색식, 하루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도 벌게 해줄 동일한 검색식들은 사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기재해놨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이 직접 이 검색식들을 시간대에 맞춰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매매를 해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당일 저한테 큰 수익을 보여줬던 이 검색식으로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금호전기, 뭐 이스코피 해가지고 뭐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쭉쭉 내려보면 이렇게 좋은 수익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중간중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한가 종목도 나왔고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나온 종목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총 열아홉 종목밖에 조회가 안 됐는데 이게 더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이천여 개 종목, 그 수많은 종목 중에 많이도 안 나옵니다. 딱 수익 나오는 열아홉 개 종목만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이 되게 까다롭고 정교하게 뽑아준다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로만 단타를 해야 여러분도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제 단타 검색식을 무료로 증정해 드릴 테니까 단타 하시는데 꼭 도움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단타 검색식을 포함한 이 자료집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신 구독자분에게만 이 보답의 의미로 드리는 선물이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밑에 제 대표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으로 구독자 딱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다시 공일공 칠구사공 팔오사팔 번 구독하셨다면 이쪽으로 구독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단타 검색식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을 늦게 보셨다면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두 자료집을 무료로 드릴 겁니다. 지금 아직 못 받으셨다면 아래 번호로 구독자 남겨주셔서 지금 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